자, 아마도 이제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 저를 이제 구독해 주신 분들의 대부분은 여기 있는 이 영상의 역할이 저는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한 번에 코인과 주식을 자동 매매할 수 있는 포아봇을 구축하는 영상입니다. 파인스크립트를 이용하면은 내가 원하는 목소리 왜 저래? 아무튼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영상에서 약간의 부족한 것들을 제가 보완해서 자동 매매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새로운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구미가 당길 만한 내용이니까 한번 앞부분 지금 인트로만 들어보고 결정을 하세요. 네, 첫 번째로 기존에는 entry function에는 poa.entry message 넣어주고 close function에는 poa.close message 넣어주고 막 어디든 다 진입 종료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메시지를 따로 다 넣어줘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에서 설명드릴 새로운 방법은 이런 메시지를 일일이 다 넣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네, 두 번째로 기존 이 영상에서는 레버리지에 관한 설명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한 배 레버리지 기준으로 설명했고, 본격적으로 2배, 3배, 5배 레버리지 등을 할 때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번 새로운 영상에서는 레버리지를 어떻게 적용하는 것에 대한 설명도 같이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스크립트 변환기라는 툴이 생겼습니다. 이 도구를 이용하면은 나는 그냥 순수하게 이렇게 전략만 짜면 됩니다. 그냥 단순한 파인스크립트를 이용한 순수한 전략을 짜놓고 여기서 변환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이 포아봇의 자동매매 연동을 할 수 있는 스크립트가 자동으로 삽입이 되면서 변환이 됩니다. 그럼 내가 할 일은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 있는 설정들을 좀 바꿔주고 자동매매를 연동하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기존에 비해서 뭔가 달라진 점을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면 되고, 과거의 방식이 좋으신 분들은 과거 방식을 제가 버리진 않았으니까 과거 방식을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은 지금 무슨 쌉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처음 오신 분들은 이 누구나 한 번에 코인 주식 자동매매 봇 10분 만에 구축하기라는 영상을 25분 46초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봇을 10분 만에 구축을 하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더욱더 빠른 테스트와 함께 빠른 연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먼저 빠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 브라우저 창에 poabot.com으로 입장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사용법의 기본 스크립트를 이용하면 우리가 빠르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지 모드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복사 버튼을 누르세요. 이지 모드 클릭하고 복사 누르면 이 밑에 있는 스크립트가 복사가 될 겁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트레이딩뷰로 와서 열기, 파인 에디터를 열기 해서 새로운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New Strategy를 눌러서 이렇게 새로운 스크립트가 나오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스크립트는 모두 마우스로 끌어서 삭제를 해주세요. 삭제를 하고 아까 복사했었던 스크립트를 그대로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V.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복사했었던 스크립트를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스크립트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점은 이렇게 별과 포화로 감싸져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자동매매 포아봇과 연결하기 위한 포화 스크립트가 위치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 별로 감싸져 있는 부분이 아닌 부분은 그냥 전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 밑에는 그냥 전략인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테스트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그냥 롱 진입 조건이나 롱을 종료하는 조건이 모두 true, 무조건 종료 진입하게 해놨습니다. 그러므로 이건 테스트하기 적당한 스크립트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밑에는 전략과 관련된 부분이고 이 위에가 우리가 자동 매매를 연동하기 위한 포화 스크립트가 위치하는 곳이니까 이쪽을 눈여겨봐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같이 따라오려면 우리가 환경을 통일하면 더 좋으니까 여기 심볼부터 xrpusdt.p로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은 여기 바이낸스 거래소 선물입니다. 이게 .p로 끝나면 선물인 거예요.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를 우리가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임 프레임을 우리가 1분으로 고정하겠습니다. 1분봉으로 선택을 해주십시오. 네, 그럼 이제 포화 스크립트 설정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이 비밀번호를 우리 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각자 포화봇을 처음에 구축할 때 입력하신 비밀번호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저 같으면 도강이었어요. 그럼 이렇게 넣어주고요. 주의해야 될 것은 이렇게 따옴표 안에 넣어줘야 됩니다. 따옴표가 문자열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설정해줘야 될 것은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자, 우리가 선물을 한다면은 레버리지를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선물이 아니고 현물이나 주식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그냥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여기 컴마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선물을 할 거다라고 하면 레버리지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을 쓰면은 한 배 레버리지죠. 그래서 기본은 테스트하기 좋기 위해서 한 배 레버리지로 했는데 만약에 나는 좀 이제 레버리지 한번 써서 테스트해보고 싶다, 돈 좀 날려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막 5, 뭐 10, 뭐 50 이런 거 넣으셔도 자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한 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지금까지는 그냥 두 개 한 거예요. 패스워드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레버리지 설정한 겁니다. 자, 세 번째로 해줘야 될 일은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우리의 전략 스크립트가 있죠. 여기서 나의 초기 자본금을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처음에 진입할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처음에 이 전략으로 $1000를 진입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1000을 넣는 거고요. 만약에 $50로 진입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50을 넣는 겁니다. 자, 처음에는 테스트니까 뭐 소액으로 하는 게 좋겠죠. 그렇다고 $5 이렇게 넣으면은 에러가 날 가능성이 큽니다. 자, 너무 적은 금액을 이렇게 $5 같은 걸 넣으면요, 거래소에서 튕겨냅니다. 아, 너무 적은 금액은 안 된다고 오류가 떠버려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적정한 금액은 $30 정도인 것 같아요. $30 하면은 웬만한 거래소에서 에러가 나지 않고 테스트가 됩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30에 맞게 진입을 하는지 봐야겠죠. 우리가 안 보고 테스트 하지 말고 항상 차트에 찍히는 수량을 보고 테스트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한번 할게요. 저장을 우클릭해서 여기 스크립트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우클릭해서 차트에 넣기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자, 그럼 여기 지금 보면은 리플이 지금 47개 사졌어요. 그럼 이 당시에 지금 종가가 막 0.63달러 정도 되네요. 47개고. 그러면 그냥 계산기 꺼내서 맞는지 계산해 보는 거예요. 자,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냥 귀찮을 뿐이죠. 그냥 한 번만 귀찮음을 감수하면은 나중에 에러가 안 나고 내가 자본금 관리를 실수할 일이 없어요. 0.63 곱하기 47 했을 때 29.61달러네요. 그러면 우리가 설정했던 초기 자본금이랑 거의 비슷하죠. 우리가 초기 자본금을 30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니셜 캐피탈 30에 맞게 잘 진입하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하는 게, 미리 확인하는 게 좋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레버리지를 쓰시는 분들은 한번 1과 1배와 10배를 비교해보면 되겠죠. 만약에 1이면은 47.3개였는데 10으로 바꿨을 때 저장을 하면은 여기가 이제 473으로 바뀐 거 보니까 10배 레버리지가 잘 적용되는 거를 확인해 줄 수 있는 거죠. 근데 참고로 이 레버리지는요, 현물 차트 같은 데서는 적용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XRP, USDT, 바이낸스를 가면은 이거는 현물인데 10으로 해놔도 그냥 한 배로 적용이 돼서 47개가 다시 들어갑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 차트를 다시 선물로 변환을 하면은, 바꿔주면은 이제는 레버리지가 적용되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현물 차트인데 레버리지 넣는 건 아무 소용 없으니까요. 그거는 좀 알아주세요. 자, 그래서 다시 1로 바꿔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참고로 포아 스크립트는 기본적으로 자본금 퍼센트로 진입을 합니다. 자, 자본금 퍼센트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초기 자본금이 30이라고 해서 이게 고정은 아니라는 거예요. 30달러 진입, 그 다음에도 30달러 진입, 그 다음에 30달러 진입, 이런 방식이 아닌 겁니다. 고정 진입이 아니라 내가 만약에 거래를 하다가 돈을 땄어요. 돈을 벌었으면은 번 돈이 많아졌어요. 자본금이 2배가 됐다고 쳐보죠. 60달러가 됐습니다. 그럼 60달러를 전부 진입합니다. 그런 식으로 포아 스크립트는 돌아가게 돼 있다는 거고요. 반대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돈을 30달러에서 잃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15달러가 됐어요. 반토막이 됐어요. 그러면 15달러만 100% 진입을 하는 거예요. 즉 내 자본금을 추적하는 거죠. 계속 따라가면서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뭐 복리식 투자라고 하잖아요. 돈을 번 만큼 투자하는 거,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내 자본금의 100%를 진입하는데, 아, 나 그거 바꾸고 싶습니다. 자본금의 10%만 진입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은 나는 뭐 3,000달러가 있는데 여기서 10%만 진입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요, 컴마를 하고요, default QTY value라는 곳에다가 내가 퍼센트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자본금의 10%를 진입하겠다라고 하면은 10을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저장을 했을 때 이제는 3,000달러의 10%만 진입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자본금의 10%로 진입하는 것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나는 그냥 무조건 100% 진입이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은 그냥 필요 없는 겁니다. 이건 옵션이에요. 만약에 쓰실 분들은 쓰시면 되고, 만약에 없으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자본금을 시작으로 100%씩 계속 진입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비밀번호 첫 번째로 설정했고요. 두 번째로 레버리지 설정했고요. 세 번째로 나의 초기 진입금, 초기 자본금을 설정했습니다. 자, 이 세 가지가 됐으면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해줘야 될 것은 바로 시작 시간을 설정하는 거예요. 여기 보이는 스타트 타임이 있는 곳입니다. 이 안에 여기가 내 시간을 설정하는 곳이에요.
자, 이거는 안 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해야 돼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도 말이 안 되잖아요. 내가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이미 이렇게 시그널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막 돈도 다 잃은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고 돈을 막 번 것처럼 표현돼 있어요. 자동 매매 시작도 안 했는데 말이 안 되죠. 시그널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야 되는 게 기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이렇게 미래로 설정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시그널이 다 사라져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를 마우스로 갖다 대면은 우리가 여기에서의 시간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봉에서의 시간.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제 날짜도 나오고 시간 분까지 다 나오죠. 이거를 여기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8월 6일 17시 12분으로 한번 바꿔 놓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시간이에요. 16이라고 돼 있는 걸 17시, 그 다음에 50이 이게 분이겠죠. 분을 12분으로 바꿔놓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시작 시간 설정이 되는 겁니다. 자, 저장을 하면은 자, 이렇게 이걸 우리가 스타트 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 라인이에요. 이 오렌지색의 시작 라인이 옮겨지면서 시그널이 사라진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내가 잠깐 이제 코 파는 사이에 이렇게 시그널이 생겼어요. 아직 자동 매매 시작도 안 했는데 이러면 또 미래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웬만하면 처음에는 좀 어설프니까 속도가 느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미래를 좀 더 미래로 한 5분 후로 해놓는 게 좀 우리가 넉넉하겠죠. 그래서 여기를 17시 19분으로 다시 바꿔놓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5분 후로 저는 설정을 해서 19분으로 수정을 한 다음에 확인을 해보는 거죠. 자, 그럼 스타트 라인이 이제 좀 넉넉하게 왔으니까 이제 우리가 좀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작 시간 설정까지 완료를 했으면 이제 드디어 우리가 alert를 만들면 됩니다. 여기 alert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alert를 만들어주고, 자, 이거 실수 많이 하세요. 여기 그대로 만들면 안 되고 이 전략 스크립트 이름 있죠? 이 이름이 보여야 돼요. 클릭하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서 얘를 눌러줘야 돼요. 왜냐면 나는 이 전략 스크립트로 alert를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것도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내 전략 스크립트를 골라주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메시지에 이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strategy.order.alert 메시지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림으로 가서 우리가 웹훅 URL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실수를 정말 많이 합니다. 여기 HTTPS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도메인을 구매했을 때는. 도메인이 있는 분들은 HTTPS고요. 끝날 때 슬래시 order, 이거 오타 많이 나시더라고요. order로 끝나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요. 난 도메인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HTTP입니다. HTTP 땡땡 슬래시 슬래시 하고 여기에 IP를 넣어야겠죠. 봇에 IP가 있을 거예요. 그걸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보통 이렇게 네 자리로 이거를 넣어주면은 우리가 웹훅 URL 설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설정이 됐으면 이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은 alert가 이제 생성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포아 스크립트에 대한 영상이니까 뭐 테스트까지는 직접 해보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포아봇에 연동하기 위한 기본적으로 포아 스크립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요. 네, 그럼 이제 지금까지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이 포아 스크립트, 포아봇에 연동하기 위한 포아 스크립트에 대한 설정법을 알아본 거고요.
실제로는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이 포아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포아봇과 자동매매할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한번 우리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만드신 전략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우리 디스코드 커뮤니티에 공유된 전략들 상당히 좋은 전략이 많아요. 제가 여러 개 비교를 해봤는데 정말 좋은 전략들 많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전용 회원님들은 이 전략 공유 채널에서 멤버십 전략들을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일반 회원님들도 전략 공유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 지표 및 전략 밑에 전략 공유를 눌러주면은 여기 다양한 이 전략들이 보이는 걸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죠. 네, 그럼 먼저 우리가 포스트 검색에서 이 변동성 돌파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제 스크립트가 하나 있습니다. 제 전략을 눌러줍니다. 자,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는 전략들은 다 이런 모습일 거예요. 포화 같은 거 안 보이죠? 포화는 듣보니까 이런 데 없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포화 같은 게 전혀 안 보이는 그냥 순수한 전략 스크립트인 거죠. 이 순수한 전략 스크립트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로 복사해서 자, poabot.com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스크립트 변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내가 변환할 순수한 전략 스크립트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변환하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변환이 완료가 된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었던 이렇게 별로 둘러싸인 이 포화 스크립트가 같이 껴서 들어갔으면 잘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이 변환된 스크립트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렇게 트레이딩뷰로 이동을 해서요. 자, 우리가 새 스크립트 창에다가 이거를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끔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 9,000개의 주문을 넘겼다. 근데 1분봉을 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변동성 돌파 전략은 보통 1일봉에서 하기 때문에 1일봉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1일봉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진입 종료, 진입 종료가 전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해 줄 수 있죠. 근데 그러면 이제 잘 돌아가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설정이었죠. 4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비밀번호였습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고요. 두 번째는 레버리지입니다. 일단 1로 해놓겠습니다. 1로 해놓고, 그 다음엔 이제 초기 자본금이었죠. 초기 자본금을 내가 처음에 진입할 금액으로 설정해 주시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뭐 100달러로 하겠다 라고 하면 100을 쓰는 거죠. 만약에 현물이면은 원화로 해주셔야 돼요. 현물이면은 원화로 뭐 10만원 이렇게 해주셔야겠죠. 근데 전 달러니까 100으로 바꿔놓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제가 왜 레버리지를 건너뛰어내면 처음부터 여기다가 만약에 내가 고레버리지를 썼어요. 고레버리지 50을 썼습니다. 그럼 저장을 하면은 당연히 청산을 당했으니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러창이 뜹니다. Equity is lower than 0, 자산이 0 이하다. 전략 테스터에 가도 이렇게 마이너스 200%니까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없는 거죠. 잘 되고 있는지. 그래서 처음에는 한 배 레버리지로 해놓고 우리가 이 시작 시간을 설정해주면 되는 거였잖아요. 마지막에 이 시작 시간을 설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이동을 해서 내가 여기 마우스로 갖다 댔을 때 2023년 8월 7일이 시그널이 없는 미래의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2023년 8월 그리고 7일로 바꿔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장을 하면은 우리가 설정해 놓은 스타트 라인이 있었죠. 이 오렌지 라인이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작 시간까지 설정을 다 해놨으면 이전 레버리지를 뭐 내가 50을 하든 100을 하든 상관없는 거죠. 왜냐면 아직 청산 안 당했으니까. 그래서 고레버리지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중에 설정을 해주면은 이제 에러가 안 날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다시 1로 돌려놓고요. 자, 그래서 이 전략을 이제 우리가 쓸 거니까 쓰기 위해서 alert 만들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거 골라줘야겠죠. 전략을 반드시 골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 메시지 확인하고 웹훅 URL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자, IP가 있으면 이렇게 쓰는 거고요. IP가 아닌 도메인이면 HTTPS를 쓰고 이 가운데다가 도메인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웹훅 URL 설정이 완료됐으면 만들기를 누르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변환기를 이용해서 기존의 나의 전략을 변환하여서 포아 스크립트로 연동하는, 포아봇에 연동하는 과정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 이후로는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현물을 하실 분들, 그리고 혹시 주식을 하실 분들이 계시면은 그거는 좀 방법이 몇 개 추가가 돼요. 뭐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한두 개가 추가될 뿐입니다. 그래서 타임라인을 제가 영상에 이렇게 표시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 타임라인으로 이동해서 필요하신 분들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현물을 한다고 한다면 심볼부터 일단 현물로 해야겠죠. 심볼을 만약에 업비트에서 하겠다. XRP KRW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물은 당연히 레버리지가 필요 없죠. 그래서 레버리지는 웬만하면 지워주면 좋겠죠. 그래서 삭제를 해줍니다. 네, 그럼 이제 레버리지를 지우고 우리가 뭘 추가하면 되냐? 컴마를 하고요. close underbar 퍼센트는 100과 exit underbar 퍼센트는 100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걸 왜 하냐면 우리가 처음에 포아봇을 구축할 때 제가 테스트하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현물은요, 기본적으로 100%로 종료하게 됩니다. 이 100%의 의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수량의 100%를 의미합니다. 지금 제가 XRP를 하고 있죠. 그럼 XRP로 진입을 한 그 수량뿐만 아니라 내 계좌에 가지고 있는 모든 XRP 수량을 종료한다는 거죠. 그렇다고 뭐 모든 계좌에 있는 모든 코인을 종료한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냥 내가 지금 거래하고 있는 코인의 모든 수량을 종료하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걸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현물에는 있습니다. 비용 방식의 거래를 하기 때문에 수량으로 하면은 안 맞아요. 미세하게 안 맞아서 그것 때문에 에러가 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100%로 무조건 종료하게 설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전략을 현물에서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것을 기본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이것만 그냥 무지성으로 박아 놓고 기존처럼 alert 추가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주식을 거래하실 분들은 이제 주식 심볼을 골라 주셔야겠죠. 여기서 예를 들면 제가 뭐 삼성전자를 한다. 그럼 삼성을 검색을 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이제 구축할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실시간 시세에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실시간 시세가 아니면 여기에 무슨 빨간색 줄이 그어지면서 지연 시세를 쓰고 있다고 나오거든요. 자, 그럴 땐 실시간 시세를 신청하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주식에서 우리가 설정해 줘야 될 것은 일단은 여기 있는 레버리지를 없애주겠습니다. 레버리지 안 쓰잖아요. 그래서 레버리지는 없애주고 컴마를 한 다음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keys underbar number라는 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KIS number는 내가 계좌를 4개를 입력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초기에 구축을 할 때 초기 설정을 만들면서 한국투자증권을 연동하실 분들은 여기에 총 4개가 있었습니다. 1번 계좌, 2번 계좌, 3번 계좌, 4번 계좌 설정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거에 번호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나는 1번 계좌를 이용해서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KIS number에 1을 넣는 거예요. 아니면 나는 4번 계좌, 그때는 모의투자 계좌였죠. 모의투자 계좌를 쓰겠다라고 하면은 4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번호가 여기서 입력했던 계좌의 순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입력한 것은 1번을 쓰고 제가 메인으로 자주 쓰는 것을 1번에 넣어달라고 했었죠. 그래서 1번이 기본값이라서요. 사실 1번은 안 넣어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1번이 아니라 뭐 2번을 하실 분들은 꼭 넣으셔야겠죠. 그래서 그냥 뭐 이것저것 구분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무조건 그냥 KIS number 넣으면은 이 계좌에 맞게 거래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주식의 경우에는 그냥 KIS underbar number만 추가해서 내 계좌의 순서, 뭐 1번째 계좌를 쓸 거다 그러면 1을 쓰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는 그냥 기존처럼 alert 추가해서 만들어주면은 주식을 이용해서 자동 매매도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참고로 이제 많이 실수하시는 거를 하나만 딱 짚어드릴게요. 자, 이거 100이요. 안 됩니다. 코인은 되죠. 코인은 소수점으로 조그맣게도 0.0001개도 구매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이 주식은 소수점 구매가 안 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100원으로는 삼성전자 못 삽니다. 지금 6만 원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가 한 10만 원을 써줘야 6만 원짜리를 하나라도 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금액을 반드시 한 주의 가격보다는 높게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한 주라도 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잘 되는지 확인해 보시려면 한번 날짜를 바꿔보는 거예요. 한번 내가 7월로 바꿔보겠습니다. 바꿔놓고 확인을 하면은 자, 이렇게 한 개씩 사고 팔고 사고 팔고가 진행된 거를 확인해 줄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 자동 매매랑은 상관이 없고 그냥 기본적으로 주식은 소수점 매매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한 주의 가격보다 높은 금액을 넣어야 된다. 그거를 많이 실수하시니까 그거를 잘 지켜주세요.